네, 반갑습니다. 상한선입니다. 이번 시간은 상한선의 십 분 주식 코너로서 여러분들이 십 분만 집중하시면 주식시장에서 현재 이슈가 될 수 있는 종목을 발빠르게 알아가실 수 있는 시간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 날짜에서는 바이오주가 굉장히 강세를 보였는데요. 그 중에서도 알테오젠이 굉장히 주목도가 높게 마감이 되면서 알테오젠의 상승으로 바이오주들의 순환매가 이어질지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될 시점입니다. 먼저 시장 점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코스닥의 기술적인 차트 흐름을 보면은 이십일선을 하향하면서 주가가 이렇게 하락하다가 단기간에 삼 일 연속 양봉을 그리고 있는 반면 코스닥 같은 경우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십일선 하향을 하고 있는 과정에서 삼 거래일 과정에서 음봉을 맞다가 양봉을 맞고 음봉을 맞는 상황인데, 코스피 같은 경우에서는 외국인들의 순매도가 나타나고 있는 반면 코스피 같은 경우에서는 외국인들의 순매수가 지속되면서 이렇게 양봉이 삼 일 연속 나고 있는 것인데요. 그 과정에서는 이 외국인들이 어디에 순매수를 하고 있느냐, 그걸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자, 먼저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코스닥의 외국인들 보시면 최근에 들어서 계속해서 순매수가 늘어나고 있는데, 여기서 외국인들의 이 차트 보시면 누적 순매수가 쭉 최근 들어서 늘어났죠. 그래서 오늘 날짜에서 보시면 지수 기여도 상위에서 보시면 알테오젠이 지수를 올리는데 가장 기여를 높게 했다고 보시면 되겠고, 그 외에 바이오 종목으로 셀트리온 제약, 에스티팜, 케어젠, 그 다음에 뭐 에이치엘비, 리가켐 바이오가 있고, 그 외로 이차전지로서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솔브레인 홀딩스, 엔캠, 그 다음에 뭐 나노신소재, 피엔티 이렇게 상승하면서 오늘 유월 사일 날짜에서는 바이오와 그 다음에 이차전지가 증시의 소폭, 기술적 반등, 반등이라기보다는 반등 정도 아니고 양봉을 만드는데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섹터였다고 보시면 되겠고, 그 중에서는 이 알테오젠이 당연 기여도가 높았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 알테오젠의 지금 외국인들의 순매수를 보시면은 오늘 날짜에서만 천백십이억의 외국인들의 순매수가 들어왔고, 그 다음에 일 거래일 전, 이 거래일 전 이때도 보시면 천백에서 천이백억의 순매수가 들어오면서 총 삼 거래일 동안 약 이천삼백억 전후의 순매수가 들어오면서 역대급 알테오젠 종목 기점으로 해가지고 역대급의 순매수가 지금 이 종목에 쏠리고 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알테오젠의 기술적인 흐름은 이런 전고점 라인대들을 돌파하면서 주가가 마감이 되었는데요. 이전에서도 보시면 여기 이러한 전고점 라인대들을 돌파하면서 주가 마감한 뒤에 연속성을, 추세 연속성을 보였고, 여기서 보시면 이러한 전고점을 돌파하고 난 다음에 최소 오 거래일 정도의 연속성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연속성을 더 강하게 이어갈지 아니면 이렇게 단기간에 연속성만 보일지 그 결정의 구간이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는데요. 항상 투자자로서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만약 이렇게 저항대를 넘고 연속성을 보일 경우에서는 우리가 알테오젠 외에 또 체크할 수 있는 종목들을 우리가 살펴봐야 됩니다. 그걸 오늘 여러분들한테 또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자, 그럼 알테오젠이 지금 왜 뜨고 있는지 그걸 먼저 알아야 되는데요. 알테오젠은 이월 말에 키트루다 에스씨에 대한 독점 계약으로 전환하면서 milestone의 상향과 로열티 수령이 가능해지면서 주가는 큰 폭으로 상승한 바 있습니다. 이걸 머크사와 이걸 계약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고, 그러면 키트루다 에스씨가 뭔데? 이렇게 얘기하실 수가 있죠. 키트루다 에스씨라는 게 뭐냐면은 키트루다는 머크사의 면역 항암제라고 보시면 되겠고, 에스씨는 피하 주사입니다. 그러니까 주사를 하는 방식에서는 이렇게 정맥에 직접 하는 주사가 있고, 아니면 피하 주사로서 약물을 피부 아래 지방층에 주사하면서 체내로 흡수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피하 주사 같은 경우에선 장점이 정맥 주사와 대비해서 부작용이 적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환자가 병원에 방문하지 않고도 스스로 주사할 수 있어서 편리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사 시간이 짧고 간단한 장점, 이런 장점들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다면 알테오젠이 주목받는 이유는 무엇인가, 이걸 보셔야 되는데요. 원래 머크가 자체 개발하던 키트루다 에스씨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임상에 실패를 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머크는 알테오젠의 기술 없이 개발하던 키트루다 에스씨 저용량 임상 삼 상에 실패를 했는데요. 여기서 키트루다 이 정맥주사를 투여한 방법과 이 머크가 자체 개발한 이 피하주사를 투여한 방법 중에서 오히려 이렇게 정맥주, 아, 피하주사 방식이 좀 더 사망률이 높게 나오게 되면서 피하주사가 오히려 부작용이 적어야 되는데 더 높은 상태가 나오니까 임상 실패가 된 것입니다. 임상 실패가 되니 이제 머크가 알테오젠 기술을 가지고 진행하는 또 다른 이 임상 삼 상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 것이죠. 이미 임상 이상에서 알테오젠 기술 적용 시 유효성이 증가한다는 것을 일부 입증했고, 해당 임상 삼 상은 올해 구월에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알테오젠과 관련된 일정으로는 임상 삼 상 구월 기대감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근데 우리가 이 구월의 이 결과 유무를 떠나서 이미 만약에 좋은 결과가 기대되면 선반영이 나오면서 상승이 나올 것이고요. 선반영이 나온다 할지라도 이게 또 매출로 이어져야지만 바이오주들 같은 경우에서는 현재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는 근거가 될 것인데, 그게 아닐 경우에서는 이 일정에서 어떤 결과가 나오던 간에 단기 매물 출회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알테오젠과 같은 바이오 종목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영업이익이 계속 적자를 찍고 있죠. 올해 일 분기에선 흑자가 나왔기는 하겠지만 어쨌든 간에 이 이십삼만 원이라는 주가 또는 삼십만 원이라는 주가가 계속 유지되기 위해서는 그 이후에서는 실적이 받쳐줘야 된다는 것이죠. 그게 아니고서는 기대감만으로 올랐다면은 다시금 추세가 무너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해당 종목을 대응하실 때는 기술적인 부분도 우리가 함께 고려를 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대표적으로 고려할 수 있는 게 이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서는 이십일선을 주요 이평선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십일선을 돌파하고 난 다음에 추세가 상승이 나오고 이탈하는 시점에서 우리가 단기 익절 전략을 또 삼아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한마디로 이제 일정 전에 만약에 이제 상승하던 추세가 이탈할 경우 우리가 익절 전략을 삼아보면서 이 종목을 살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서는 기술력이 부각이 되는 점은 정맥주사를 하던 거를 바로 이제 피하주사로 전환할 수 있다고 하고요. 이렇게 전환이 되면은 이 환자들이 자가 투여가 가능해지면서 환자 편의성이 증가가 되면서 메리트가 높아지죠. 그리고 이러한 기술이 현재 기술 수출 성과를 이미 네 건이 달성이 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서는 지난 오월 십오일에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엔켐과 함께 엠에스시아이 한국지수에 편입이 되었고요. 그래서 오월 삼십일부터 알테오젠이 이제 rebalancing이 되면서 이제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월 삼십일부터 보시면 외국인들의 순매수가 미치도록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와 동시에 이제 구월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보니까 현재 추세가 이제 가팔라지고 있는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단기 매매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이제 전고점 돌파 양봉이 나왔을 때 좀 집중도를 높게 보는 면이 있습니다. 지금 월봉으로 보시면은 이걸 돌파하면 또 신고가 영역이죠. 신고가 영역에선 단기 매매 차원에서는 손절 라인대를 잘 잡고 가면 또 이렇게 추세가 연속되는 경우가 있어서 이런 부분을 노리고 이제 접근을 하면은 손익비가 상대적으로 높은 매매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알테오젠 이렇게 추세를 가파르게 그릴 경우의 가정을 세어봤을 시에 알테오젠뿐만 아니라 우리가 또 체크를 해볼 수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추세가 또 이탈이 될 수가 있겠죠. 이제 이런 양봉이 마지막으로 끝으로 되고 이탈이 될 수 있긴 하겠지만 이제 외국인들의 순매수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우리가 상승 시나리오를 보고 바이오주들 순환매를 한번 기대해보는 전략으로서 다른 종목들도 체크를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미리 준비한다고 해서 나쁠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어, 어떤 종목들이 또 바이오주에서 움직이지 하면서 그때 찾으면 또 늦을 수 있죠. 미리미리 준비를 해놔서 나쁠 게 없다 보시면 되겠고요. 알테오젠 외에 체크해야 될 바이오주가 있습니다. 이 한국경제에 쓴 이제 뉴스가 있는데 거기서 소제목으로서 이번에 에프디에이 문턱 넘을까 유한양행 카운트다운 하면서 관련주로서 유한양행, 오스코텍을 제시하고 있는데, 유한양행의 이 폐암신약 렉라자와 미국 얀센의 리브리반트 병용요법은 현재 미국 에프디에이의 심사를 받고 있습니다. 렉라자는 과거 오스코텍이 유한양행으로 기술 이전한 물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에프디에이 허가 여부는 오는 팔월 이십일일까지 나올 예정으로서 승인이 이루어진다면 연내 글로벌 매출 발생과 로열티 수령도 가능할 것으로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관련주 한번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한양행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서는 이전 거래를 보시면은 굉장히 강하게 양봉을 그리고 윗꼬리로 근데 마감이 되었죠. 근데 외국인들이 백팔십칠억으로서 굉장히 좀 많은 수량을 사들였는데요. 원래 이렇게 윗꼬리 양봉이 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음봉으로 다시금 두드려 맞는 경우들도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다시금 양봉을 그리면서 이 상단에 있는 매물대들을 이제 근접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서는 현재 재무 리스크는 크게 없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굉장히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는 기업으로서 바이오 중에서도 몇 안 되는 재무 리스크가 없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다만 차트를 보시면 한 차례 상승하다가 변동성이 크게 움직이는 성격의 종목입니다. 이, 여기서도 그렇고 여기서 보신 변동성이 크게 움직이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렇게 변동성을 이용하는 관점에서 우리가 접근을 하는 방법도 있기는 하겠으나, 만약에 여기서 매수를 했다고 할 경우 이러한, 이런 라인대를 우리가 손절을 좀 잘 준수하면서 간다면은 리스크는 덜할 것으로 우리가 보여지고요. 만약에 알테오젠이 신고가를 가게 될 경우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서도 바이오주 순환매로서 이러한 저항 돌파 기대감을 우리가 또 가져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유한양행의 기술 이전을 한 이 오스코텍 같은 경우에서도 전거래를 날짜 굉장히 강하게 양봉을 세웠죠. 이때도 오스코텍도 백칠십구억의 외국인들의 순매수가 들어왔고, 근데 오스코텍에 보시면은 재무를 보시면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재무건전성은 높지 않고 오히려 바이오주스럽다, 매출 없는 바이오주스럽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이제 기술적인 흐름상에서는 이러한 저항대들을 돌파하면서 단기 이평선을, 아, 단기 저항대를 돌파한 패턴으로서 현재 기술적인 주목도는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 같은 경우에서는 여기서 바로 양봉이 뜰지 아닐지는 이 알테오젠의 행방에 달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알테오젠과 오스코텍, 유한양행이 뭔 상관이냐 할 수 있긴 하겠지만, 알테오젠이 강하게 쳐줄수록 바이오주들의 순환매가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우리가 활용해서 우리가 체크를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미 주가 반응을 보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중국 바이오 기업 정조준 셀트리온 삼바 반사수혜 이런 소제목이 있는데요. 국내 바이오주를 둘러싼 주변 여건도 우호적이라는 분석입니다. 특히 미국이 준비 중인 생물보안법이 반사 수혜를 가져다 줄 것이라는 관측인데요. 생물보안법은 미국 의회가 선정한 중국 바이오 기업과의 거래를 제한하는 법안, 법안입니다. 자, 그리고 이차 전지에 있어서 중국을 견제하는 게 아이알에이 법안이라면은 이게 바이오에서는 생물보안법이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고요. 이미 우시앱텍과 우시바이오로직스 등이 포함이 되었고, 지난해 보시면은 지난해 우시앱텍의 미국 내 매출액은 사조 팔천억 원 수준이었고 우시바이오로직스는 일조 오천억 원에 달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생물보안법은 미국 상원과 하원 상임위를 통과했고 본회의 의결과 대통령 서명만을 남겨두고 있는 상황에서 법안이 통과될 경우 국내 위탁 개발 생산 기업들이 중국 바이오 기업이 빠진 자리를 채우게 될 공산이 크게 됩니다. 그래서 글로벌 빅파마와의 수주 경험이 있는 국내 씨디엠오, 즉 위탁 생산 개발 업체, 그다음에 씨엠오 업체의 반사 수혜가 예상이 되면서 대표적인 수혜주로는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 에스티팜, 그 다음에 바이넥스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한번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서는 최근에 보시면 오늘 날짜에서 무려 오 퍼센트가량 상승이 들어오면서 연기금들의 사백육억의 순매수가 들어왔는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서는 이런 수급도 중요하긴 하겠지만 이런 기술적인 저항대를 넘냐 넘지 않냐 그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근데 이런 저항대를 넘는지 아닌지 우리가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기술적인 주목도는 아직 높은 상황은 아니다. 하지만 우리가 방금 말씀드린 재료의 내용으로서 체크를 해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서도 보시면은 좋은 종목이긴 하긴 하겠지만 현재 이십일선을 하향하면서 단기 역배열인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좋은 호재라, 호재가 있다 하더라도 이런 역배열에 있는 이 매물대들이 반등이 나오면 또 두드려 때리고 이런 경우들이 생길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에스티팜 같은 경우에서는 그나마 아까 삼성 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대비해가지고 기술적으로서 정배열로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고 현재 한 차례 상승이 나오고 눌렸다가 또 재반등이 나오고 눌렸다가 재차 이십일선을 돌파한 상황에서 이런 고점 돌파가 나오는지 우리가 좀 체크를 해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종목도 그래도 연기금들이 꾸준하게 매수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로 뭐 바이넥스라는 종목도 관련된 종목인데 이 종목은 에스티팜 대비해서 이십일선을 돌파하지 못하면서 어 약간 기술적인 흐름은 에스티팜이 세 종목 중에 가장 좀 추세가 완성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테오젠 흐름 하나로 이 알테오젠의 이제 지금 순매수, 외국인들의 순매수가 미치도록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여기서 유추할 수 있는 바이오 순환매 시나리오를 우리가 세워봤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외로 또 한 종목 체크하자면 삼천당 제약도 바이오 종목으로서 지금 저항대를 돌파하면서 현재 추세를 살살살 그리고 있는 점도 우리가 좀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종목과 더불어서 제가 운영하는 또 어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 어플리케이션이고 여러분들의 그 어떠한 개인정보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 어플을 다운받는 곳은 고정 댓글 링크를 이제 활용하시면 되고, 또는 이제 플레이스토어에 상한가 추월 차선을 검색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오늘 말씀드렸던 종목들 중에서 투자를 해보고 싶다면은 제가 여기서 수익도전 게시판에서 무료 추천주를 여러분들한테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추천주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어, 어떠한 식으로 매수가, 매도가를 잡는지 좀 참고를 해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매매 전략이 필요하시면 이 어플에 들어오시면 되고요. 이 어플뿐만 아니라 장전 시황 뉴스로서 여러분들이 장전에 체크할 만한 뉴스들을 싹 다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것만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또 직-, 바쁜 직장인들은 체크하는 뉴스 체크하는 시간이 줄어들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날짜에서 알테오젠 여기서 뉴스 정리해드렸는데 이 알테오젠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날짜에서 또 강하게 급등이 나왔죠. 이런 뉴스와 또 더불어서 이제 상한가 일정 게시판이 있는데 이 일정 게시판에서 여러분들이 매주 체크해야 될 일정을 제가 일요일마다 정리해드리고 있는데요. 이걸 한 앞으로 삼 개월치 일정들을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던 생물보안법의 일정은 미국 하원의 중국 생명공장, 아, 생명공학기업 겨냥 법안 하원 감독위원회 오월 십오일에 심의 예정이었고, 하원은 칠월 사일 휴회 전에 이 법안을 통과시켜 연말에 반드시 통과되어야 하는 입법 패키지에 포함시키는 것이 목표라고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디데이를 한 칠월 사일 정도로 우리가 체크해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제가 상한가 일정 게시판에 싹 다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유튜브 내용과 더불어서 더 많은 내용의 정보들을 좀 보고 싶다고 하시면 이 어플리케이션 활용해서 이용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제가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 댓글 남겨주시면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